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성령님, 왕이신 나의 성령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를 구하며 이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이 나라 이 땅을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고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로 이 땅을 새롭게 하여 주시되 하나님 기뻐하신 그 계획들이 아름답게 성취되는 이 나라 되게 하옵소서. 사단의 세력들이 힘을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들이 힘을 얻어서 더 아름답게 질주해 나가는, 승리해 나가는 승리 깃발을 꽂을 수 있는 이 나라 이 땅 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이라도 돌이킬 사람 돌이키게 하시고 지금이라도 회개할 사람 회개하여서 하나님 앞에 바르게 정렬함으로 하나님이 선한 계획이 이루어지는 이 땅, 이 나라, 이 민족 되게 하옵소서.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특별 새벽기도 27일차입니다. 나머지 기간 동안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를 구하며 계속 무릎으로 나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되 새벽에 주시는 말씀 하나님이 경고로 받아 우리들이 먼저 하나님 앞에 바르게 정렬하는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예수와 하마시아 복되고 아름다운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선한 계획만 이 땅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더 힘쓰고 애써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에스겔서 16장 53절부터 이제 어제까지는 하나님의 강한 심판의 메시지가 있었어요. 그죠? 그러나 하나님이 종국에 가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회복시킨다고 하는 것, 또 이방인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남길 사람들을 남겨서 구원할 사람을 구원해서 그 이방인과 이스라엘이 하나된 공동체로 하나님이 주신 새 언약에 편입되어서 하나님 당 계획을 이루는 그 자녀들이 된다고 하는 말씀이 오늘 나오는 53절부터 말씀입니다.
자, 53절에 보니까 내가 그들의 사로잡힘, 여기는 소돔도 사로잡혀갖고 심판당했고 사마리아도 사로잡혀갖고 심판받아갖고 또 남유다도 사로잡혀갖고 심판받았어요. 이 세 개의 나라. 그러니까 소돔은 이방인 전체를 상징한다면 사마리아와 이게 너로 표현된 남유다는 이스라엘, 남북 이스라엘 이야기하겠죠. 그죠? 그래서 하나님이 심판하셨지만 저 세상 중에서도 하나님이 구원 계획이 있는 하나님, 그게 바로 오늘 우리들이잖아요. 그죠? 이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우리들에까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구원의 은혜를 입어서 우리가 새벽에 일어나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이 되었잖아요. 자, 저기서 말하는 소돔은 이방 모든 나라를 총칭합니다. 그리고 사마리아는 북이스라엘이고 저기 너는 남유다. 그 사로잡힌 자의 사로잡힘을 내가 풀어주는 때가 있을 것이다. 회복시키는 때가 있을 것이다. 이거는 짧게는 70년 후에 포로귀환 이야기도 하지만 멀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셔서 부활 승천하시고 성령을 우리 모두에게 부어주시고 찾아오심으로 그 하나님이 성령을 받은 사람이 하나님이 도장을 받아서 바로 구원될 그 새 언약의 관계를 지금 설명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들이 사로잡힘, 즉 소돔과 그의 딸들도 풀어줄 것이고 사마리아와 그의 딸들도 풀어줄 것이고 너희 남유다의 사로잡힌 자의 사로잡힘도 내가 풀어주는 때가 있을 것이다. 회복시키는 때가 있을 것이다. 그래서 제가 늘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의 자녀들의 징계는 종말적 심판이나 종말적 어떤 하나님의 심판이 아니라 현실적 심판을 통하여 이 징계를 통하여 하나님이 거룩한 자녀들로 새롭게 뽑아내가지고 하나님이 다음 단계, 우리로 말하면 이제 천년왕국이나 저 천국 입성하는 자녀로 만들기 위한 하나님의 훈련이고 하나님의 플랜, 계획이라고 우리 받아들여야 되겠죠. 바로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죠? 54절, 네가 네 소욕을 담당하고 네가 범한 모든 일로 말미암아 부끄럽게 하리니 이는 네가 그들에게 위로가 될 것이다. 자, 소돔이 심판당해서 일찍이 오죠. 아브람 시대 때. 그리고 사마리아 북이스라엘도 136년 전에 먼저 심판당했어요. 이제 그 중에서 살아남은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들이 저 남유다는 우리가 통일하게 잘못하고 있는데 왜 심판하지 않지 하고 그들도 그 후손들이 바라보고 있었다는 것, 쉽게 말해서. 그런데 공의로우신 하나님이 남유다 백성들도 다윗의 후손들도 잘못하니까 심판하더라 하는 것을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아, 하나님은 저렇게 공의롭게 잘못한 모든 사람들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우리 소돔에게 보여주었고 우리 사마리아에게도 보여주었고 그 다윗의 후손이라 칭함받았던 남유다 백성들도 통일하게 치리하시는구나.
그 하나님을 그들이 목도하고 위로를 받게 된다는 거예요. 이런 거 있잖아요. 말 내 자식이라고 내 자신을 잘못한 데 끼고 있고 남의 자식만 잘못한다고 하면 그건 공의롭지 못한 거잖아요. 그죠? 오늘날 정치판에도 그런 모습이 보이잖아요. 우리 편이라고 무조건 감싸주고 잘못하고 있는데도 박수치는 사람들. 그 뭐가 잘못된 공의롭지 못한 모습이잖아요. 그죠? 아무리 내가 지지하는 세력들이라도 잘못하고 있으면 잘못한다고 말해줘야 되고 잘하고 있으면 잘하고 있다고 말해주고 진짜 하나님이 공의에 맞게 우리가 행동도 하고 선택도 하고 결정도 해야 되는데 막 내 편이면 무조건 박수 치는 거, 그거 공의롭지 않잖아요. 그죠? 지금 사마리아 백성들이나 그 소돔 사람들이 후손들이 될 때 저 남유다도 우리처럼 비슷하게 우상숭배하고 뭐 나쁜 짓 많이 하는데 저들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내버려 두네? 그럼 저들이 하나님 앞에 실망할 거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이라 하나님의 친백성 삼은 다윗의 후손일지라도 잘못했을 때 강력하게 징계하는 모습을 보여줌으로 그들에게 네가 심판받는 모습이 위로가 된다라. 아, 하나님은 모두에게 통일하게 잘못했을 때는 심판하시고 잘할 때는 상급 주시는 하나님이구나. 이것을 보여주시니까 위로가 되더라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자, 55절입니다. 지금 여기서 소돔을 아우라고 표현했어요. 그죠? 그래서 그 네 아우 소돔도 그의 딸들도 이제 회복될 때가 있을 것이고 사마리아와 그의 딸들도 그의 지위를 회복할 것이며 너와 네 딸들도 너희 지위를 회복하는 은혜가 있을 것이다. 아까 짧게는 76 포로 기한을 이야기하지만 멀리는 메시아가 오셔서 성령으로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자녀를 추수할 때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새 언약 관계가 들어가는 새 마음과 부드러운 마음을 주고 굳은 마음을 제하여버리는, 그래서 영원한 언약을 맺어서 새 언약을 맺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새롭게 구성하는 그때를 종말적으로는 말하고 있겠죠. 자, 56절. 네가 교만하던 때에 네 아우 소돔을 네 입으로 말하지 않았다는 것은 네가 교만하니까 왜 소돔을 저렇게 심판하시는지, 아, 저렇게 살면 안 된다고 그걸 경계로 삼거나 하나님의 경고나 교훈으로 받지 않았다는 거예요. 어제도 나왔죠, 그죠? 오히려 정죄하고 판단했고, 저들은 저렇게 사니까 하나님이 심판하셔 하면서 자기들이 잘못 사는 것은 바라보지 못하는 사람들이 남유다 백성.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거든. 교회 안에 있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는 흔히들 이 새벽에 일어나 예배하는 여러분조차도 내 자신의 잘못은 주목하지 못하고 내 주변 사람들이 잘못하는 것만 주목하고 그들의 어떤 큰 잘못만 자꾸 지적하고 세상 사람들을 누군가만 잘못을 내가 자꾸 지적하면은 정죄하면 그 하나님의 자녀로서 올바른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잘못을 뭔가 하나님이 사건과 일로서 보여줄 때는 그 사람을 통해서 나를 보라는 메시지거든요. 그죠? 여러분, 지금 일어나고 있는 막 세상에서 막 좀 공의롭지 못하고 정의롭지 못하고 하나님의 자녀다고 답지 못하는, 심지어 교회 다니는 사람들조차도 막 이상하게 사는 모습을 보고 나에게는 그런 모습이 없는가 살피는 게, 그게 하나님이 그 사건과 사람의 일들을 통해서 보여주는 하나님의 경고고 교훈이거든요. 지금 이때도 네가 교만하니까 그걸 못 봤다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아, 소돔은 망할 만 했어. 하나님이 심판할 만 했어. 그러니까 심판해 하고 내 자신의 잘못은 보지 못하더라는 거예요. 네 입으로 그들에 대해서 바르게 말하지 못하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네 악이 드러나기 전에, 이 악이 드러나서 하나님이 이제 그 악을 드러내셔서 그들을 심판하신다고 그랬어요. 그죠? 하나님이 너희들이 잘못이 곳곳마다 우상 숭배를 하고 있고 너희들이 하나님 말씀에서 어긋나게 너희들이 바르게 살지 못한 하나님 자녀답지 못한 사람들이 있어서 하나님의 계획이 너희들이 바빌론에 포로되는 것이라도 그것까지 거부하고 애굽 쪽에 붙으려고 그랬고 너희들 계획을 이루려고 그랬고 그런 모습들을 하나님이 안 되겠구나 하고 이제 심판하는 거. 이게 네 악이 드러나기 전에, 하나님이 심판하기 전에 너는 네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는 조금도 보지 않았다는 거예요. 소돔 저들이 잘못돼서 북이스라엘이 잘못해서 저들은 심판하지 우리는 하나님이 성전이 있어서 절대로 망하지 않을 거야 이렇게 우기며 살았다는 거예요. 아람의 딸들이 너를 능욕하기 전이며 너희 사방에 몰려 블레셋의 딸들이 너를 멸시하기 전에 네가 이제 비로소 하나님이 심판을 받고 말았을 때, 오, 하나님의 딸들이라 우리는 여호와를 섬겨서 결코 망하지 않아 큰 소리 치던 것이 그들이 신이 그들을 심판해 버리네 하고 조롱할 때, 그때서 이제 그들이 이거 뭔가 좀 이상하다 하고 이 남유다 백성들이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뭔가 우리들 주변에 지금 보여주는 어떤 샘플들이 있거든요. 어제도 말씀드렸잖아요. 남유다는 아브라함 시대 소돔을 심판하는 모습을 이미 멀찍이 먼 조상시대 때 보여줬어요. 그리고 이 남유다가 멸망하기 전 136년 전에 북이스라엘이 어떻게 하면 멸망당하는 것을 보여주었거든요. 그래서 선지자를 계속 파송하고 계속 그들에게 하나님이 말씀해주고 아직도 하나님의 성전을 그 땅에 두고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가 그들에게 나타나서 어떤 하나님을 실제로 보여주었고 말씀까지도 주어서 제사장도 주어서 하나님 잘 섬기는 나라로 남유다를 하나님이 붙들어 줬는데, 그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고 이미 보여주신 샘플에서 교훈을 얻지 못하고 계속 나쁜 길로 가니까 하나님은 어떻게 평가하셨다고요? 너는 소돔보다 더 나쁜 사람이야. 너는 사마리아 사람들보다 더 악한 사람이야 라고 하나님 말씀하시더라는 거죠. 왜? 말씀을 받은 사람으로, 하나님 은혜를 입은 사람으로 그들처럼 사니까 하나님 더 나쁘게 말씀하시더라는 거죠. 자, 58절입니다. 네 음란함과 네 가증한 일을 이제 너는 네가 행해서, 하나님은 반드시 그 죄에 대해서는 대가를 물으시는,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잖아요. 그죠? 하나님이 심판하기 전에 내가 내 자신을 심판하는 것이 회개라고 그랬어요. 그죠? 그거로 내가 끊을 수 있다. 그거로 나의 모든 죄를 지울 수 있다. 근데 네 음란함, 네 가증함, 하나님 주신 선물과 축복들을 잘못 사용한 것, 그죠? 강대국 의지하고 조공을 바치고 그 강대국 우상들이 나를 지켜줄 것이라 믿고 막 곳곳마다 전각을 세우고 그래 했던 것, 그 잘못된 죄를 니는 담당해야 된다. 그러므로 나는 너를 심판할 수밖에 없다 이 말이죠. 59절 나 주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네가 맹세를 멸시하였고 언약을 배반하였은즉 너는 네가 행한 대로 너에게 심판을 받는 일, 이게 당연하다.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율법을 주었다고 그랬어요. 그죠? 제사장도 주었다고 그랬어요. 선지자도 파송해 주었다고 했어요. 어느 날에도 주지 않았던 성전을 그 땅에 주었다고 그랬어요. 북이스라엘에도 그 성전은 없었던 거다고 그래요. 그죠? 그리고 샘플로 소돔이 어떻게 하면 망하는지, 북이스라엘이 어떻게 망하는지 하나님이 분명히 그 역사적 사건을 보여주셨는데도 그 보여주는 샘플에도 교훈을 삼지 못하고 주신 말씀과 제사장 선지자들이 그 바른 인도를 받지 못하고 오히려 선지자들이 타락하고 그 제사장들이 타락하는, 몇몇 껴있는 선지자 말고는 그런 온통 죄악 속에 있으니까 하나님이 심판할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죠. 자, 60절. 어제 제가 그러나와 그러므로 한번 묵상해 보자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하시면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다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이래야 된다고 그랬어요. 그죠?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는데 우리가 그러나로 사니까 하나님이 심판할 수밖에 없다고 그랬어요. 그죠? 근데 우리 하나님은 은혜로우신 하나님이라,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라, 이렇게 잘못 살고 있지만 그래도 그들에 대한 다시 한 번 더 기회를 주시는 그러나의 하나님으로 찾아오신다는 것. 자, 60절은 그러나는 그런 하나님을 찾아오십니다. 내가 너희 어렸을 때 너희 세운 언약, 시내산에서 나 하나님과 너희들 이스라엘 백성과 혼인한 그 언약을, 결혼한 그 언약을 내가 기억하고 그것은 지금 너희들이 파기했지만 이제 내가 새로운 언약을 맺어서 영원한 언약을 맺어서 너와 저 소돔과 저 사마리아까지 다 회복시킬 다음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을 말씀하시는. 그래서 이사야서 55장에는 그걸 영원한 언약으로 표현했고 예레미야서 31장은 새 언약으로 표현한. 그래서 우리들이 굳은 마음을 제하여 주고 새 영을 부어서 새 마음, 부드러운 마음을 줘서 우리들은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고 하나님 우리들이 하나님이 되게 하시는, 그래서 그 새 영, 성령님이 우리 모두에게 임함으로 저 이스라엘 백성뿐 아니라 이방인인 우리까지 다 하나님 백성 삼아 주시는 그 언약을 세우셔서 너희도 회복하고 저 소돔도 회복하고 저 사마리아도 회복할 것이라고 하는 그러나의 하나님으로 찾아오시는 것입니다. 자, 61절. 네가 네 형 아우를 접대할 때에, 네가 네 형과 아우가 회복될 때 이 말이죠. 그죠? 오, 저 소돔도 회복될 때, 저 사마리아도 회복되네. 이게 무슨 말이죠? 저들은 회복 안 될 줄 알았어요. 이 남유다 백성들은 특별히 자기들의 어떤 선민의식이 너무 강했거든요. 저들까지도 하나님이 새 언약에 편입시켜서 하나님이 영을 부어서 회복시키는 것을 볼 때 네가 네 행위를 기억하고 네가 부끄러워서, 이 사람들은 어떻게 했죠? 정죄만 했어요. 아, 저들은 심판받을 만해. 그러나 우리는 심판받지 않을 거나 교만하게 잘못 생각한 사람들. 아, 하나님은 저들조차도 다 살려주시는구나. 하나님은 저들조차도 다 회복시켜 주시는구나. 그것을 보고 네 행위를 기억하고 부끄러워하게 될 것이다. 부끄러워하게 될 것이다. 내가 그들을 너에게 딸로 준다. 자, 여기서 우리 좀 잘 보십시오. 우리 이방인들은 우리가 영적 이스라엘을 해가지고 우리가 막 이스라엘보다 유대 백성들보다 더 높은 지위로 올라가려고 하는 좀 잘못된 생각이 있는데, 하나님은 나중에 하나님이 천년왕국을 세워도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시 이렇게 재편성해도 이스라엘, 즉 예루살렘을 중심에 세운다는 말씀이 저 말씀 속에 있어요. 자, 보십시오. 61절에 <clears throat> 소돔과 사마리아가 형과 아우, 형제라고 표현됐어요. 그죠? 근데 나중에 모든 것을 새 언약 공동체로, 영원한 공동체로 회복시킬 때 그들을 너에게 딸로 주겠대요. 그러면 조금 전에 형제 관계였는데 그 부모의 자녀 관계로 표현하고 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중심에 두겠다는 하나님의 마음은 그대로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우리가 오해하면 안 되거든요. 하나님은 장차 저 이스라엘을 회복시킬 것입니다. 저 예루살렘을 하나님을 중심으로 세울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오실 주님도 저 예루살렘 감람산에 발을 딛고 오신다는 것이 스가랴서 14장 4절의 말씀이거든요. 우리도 이방인으로서 구원받은 거, 하나님이 구원계획에 동참하게 해준 것, 새 언약의 백성 되게 것 무한히 감사해요. 그러나 하나님 하시는 저 일조차는 하나님이 주권에 맡기고 우리가 존중해 줘야 돼요. 저기서 말하는 소돔이 우리 이방인들을 상징하거든요. 그리고 사마리아는 북이스라엘일지라도 남유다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메시아로 인해서 그 왕국이 이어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들의 어떤 그 자리는 딸의 자리라고 표현했다는 거. 하나님의 마음에는 예루살렘이 세계의 중심이고 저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이 다시 회복시키고 우리와 같이 한 새 사람이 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것을 저기서 딸로 표현했다는 것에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네 언약, 즉 새 언약으로 말미암이 아니라 첫 언약은 폐기했고 이제 새 언약으로 다 같이 회복시키는 은혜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62절. 내가 네게 내 언약, 새 언약을 세워서 내가 여호와인 줄 알게 하고 그때 내가 너희들을 세상의 중심으로 세울 것이고 또 너희들뿐만 아니라 모든 이방 중에서 나의 자녀들을 찾아서 내가 새 언약 공동체로 한 세상을 이루어서 그들과 너희들이 함께 어깨동무하고 나 하나님께 나오게 하겠다, 이 말씀이죠. 63절. 이는 내가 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용서한 이후에 내가 어떻게 앞으로 일하는 것을 보고 너희들은 기억하고 놀라고 부끄러워서 다시는 입을 열지게 못하게 하려고 이런 나의 계획을 내게 말해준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장차 천년왕국 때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고 그 이후 또 하나님은 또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그때 너희들이 보면은 너희들이 이 놀란 하나님의 계획을 보고 놀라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자, 우리들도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고 그 새 언약의 수혜자로 우리를 하나님이 은혜 주신 거 감사해야 되겠죠. 그죠? 여기서 또 우리가 뭔가 이스라엘과 우리를 비교하면서 시기 질투해서는 안 되죠.
오직 하나님이 주권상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거. 왜 예수님이 감람산으로 오시지 대한민국 백두산으로 오지 않고 이렇게 접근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은 그곳에서 부활 승천하신 주님이 그 감람산으로 다시 발을 딛고 그것의 생수가 터지게 하시고 그것이 하나님의 빛으로 채우셔 하나님이 다음 단계 천년왕국을 이루어 가시는 것이. 그리고 거기서 이제 곡과 마곡을 전쟁을 마치고 우리 하나님 백성들을 천국으로 인도한 그 하나님의 플랜이 있다는 것이죠. 그 모든 진행되는 사정을 보면은 너희들이 이것을 기억하고 놀라고 부끄러워하고 다시는 입을 열지 못하게 나 하나님이 일하심을 너희들이 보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자, 오늘 회복시키는 하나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때론 삶의 깊은 골짜기로 밀어넣어서 우리들을 뭔가 훈련시키기도 하고 힘든 그 골짜기를 통과도 하게 하지만 결국 그 과정을 거쳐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답게 만드시고 결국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천년왕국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자녀들로 하나님이 삼아주신다는 것. 그 하나님이 다음 파련을 잘 기억하시고 지금 여러분이 힘들게 있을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죠? 너는 피투성인 채라도 살아있어야 된다. 하나님이 다음 계획, 다음 비전을 신뢰하고 회복시키는 하나님의 그 계획을 신뢰하고 지금 힘들다고 낙심하지 말고 지금 힘들다고 주저앉지 말고 너는 나 예수아를 바라보고 믿음의 행진을 계속 나가라. 그렇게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회복시키기 위해서 때론 징계도 하시고 때론 그들을 깊은 골짜기로 밀어넣어서 불순물을 뽑아내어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신 줄 믿습니다. 우리들이 삶에서도 우리들에게 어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의 이 선한 계획을 신뢰하고 마지막 하나님이 회복시켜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우뚝 정상에 세우는 그 하나님의 계획을 끝까지 바라보며 오늘도 믿음의 경주를 할 수 있는 순종의 자리에 설 수 있는 그럴수록 더욱더 기도할 수 있는 주의 자녀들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시며 끝없는 사랑과 성령 하나님 우리 안에 내주하시며 성령으로 조명하시고 성령으로 인도하시며 때마다 일마다 성령 충만의 복으로 우리로 성립케 하여 주시는 그 은혜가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며 기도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이 땅에 깨어있는 모든 교회와 모든 성도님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회복시켜 주신 하나님, 그러나의 하나님으로 찾아오셔서 우리 잘못과 우리 실수가 있었지만 다시 회복시켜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영역으로 진입하게 하시는 하나님 찬양하고 송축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필요한 그 맞춤 은혜로 축복해 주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그 기름 부음으로 축복해 주셔서 하나님 은혜 가운데 당당히 걸어갈 수 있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의 아버지, 아버지여, 주님.